야, 이거 뭐 있는지만 한번 보여주세요.
짠. 여기 라면 사리도 있어. 라면도 한번 부셔보려고. 근데 내가
농담 아니고?
왜 지각하신 겁니까?
네? 아, 늦게 일어났습니다.
아, 늦게 일어나서? 아, 그렇죠. 늦게 일어나면 지각을 하죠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오늘 영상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뭘지.
오늘 영상에서는 <laughs> 오늘 영상에서는 일단
너를 향해 끝없이 소리쳐 부르는 내 가슴 깊은 사랑 노래, 내 마음속에 하나하나 새겨지는 너라는 이름 안에 그 모든 것.
어, 제가 좀 일찍 왔는데 뒷분들이 좀 늦게 오셔가지고 그래도 다행히 오셨더라고요. 그래도 다행히 오셨더라고요.
그래도 다행히 오셨더라고요.
자연스럽게 하세요. 왜 갑자기. 팀장님 괴롭히지 않나요?
아, 팀장님이 일 다 하시죠.
아, 팀장님이요?
네.
팀장님 열정이 많은 것 같은데.
팀장님이요?
네, 열정이 좀
너무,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?
설정과 열정이 좀 많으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아, 그 저도 열정이 많기 때문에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.
힘들진 않으세요?
아, 할만합니다.
술이 한 잔 생각나는 밤.
제가 약간 스포를 해드리면 이거 팀 평가 끝나고 한 팀 없어질 거예요.
네. 네? 아, 정말요?
최저 시청률 팀
어떻게 돼요, 그럼
없어진다고요?
없어질 거예요.
사람들은?
아예?
네.
집에 가요?
아니 그건 아니고 저도 지금 다른 조사는 몰라요.
그, 아, 저희 집 팀만 오신 거예요?
네, 저는 다른 저번 주에 저는 나오긴 나왔는데 여기 그냥 전체 그 컨트롤만 하고 언제 들어가 언제 빠지고 촬영 컨트롤만 하고 나머지는 다른 뭐 부국장이나 네, 다른 분들 붙어가지고 잘 몰라요.
근데 반전 생길 수도 있어. 우리가 조회수 제일 떨어져가지고 딴 데로 편입될 수도 있어.
그 반전이에요?